새해들어 주택 화재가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원인을 들여다봤더니 작은 방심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. 보도에 이채연 기자입니다.
이른 새벽 청주의 한 목조주택. 시뻘건 불길과 화염이 주택을 완전히 집어삼킵니다. 뼈대만 남은 집을 향해 소방대원이 쉼없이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을 잡는 데는 역부족입니다. 불은 150㎡ 규모 주택을 모두 태우고 2시간 만에야 진화됐습니다. 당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 추산 1억 800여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.
2층 위까지 다 붙었어요. 막 계속 다 타고 이게 다 휩싸인거죠 집이. 개가 막 죽고 좀 소리도 나고. 펠렛 보일러가 있었나봐요.
같은 날 보은의 한 단독주택에서도 불이 났습니다. 하루 만에 다시 찾은 화재 현장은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폐허가 됐습니다. 아궁이 주변에 남아있던 불씨가 나무 기둥에 옮겨붙어 오래된 철제 지붕이 주저앉았습니다.
그 아궁이 옆에 그 벽면으로 이제 코너 있는 쪽에 재를 약간 이렇게 쌓아놓으셨다고요. 재 처리 부주의로 인한 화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
최근 5년간 1월에 발생한 주택 화재는 6천 건. 다른 달에 비해 최대 3.2%포인트가량 높습니다. 주된 원인은 불씨 취급 부주의가 54%로 가장 많고 전기합선이 21%로 다음을 차지했습니다. 2017년부터 주택에도 소화기와 화재 경보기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충북의 보급률은 60%를 밑돕니다. 잇따르는 주택 화재, 작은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낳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.